엄마는 왜 이렇게 요리 두 번 하는 거야? 이거 먹어볼래. 이거. <laughs>
아빠 하은이 것도 좀 갖고.
엄마 나 이거 먹어도 돼?
포크 치워주세요.
먹어도 돼요?
너가 이제 이렇게 떠먹으면 돼, 하얀.
그거 너 다 가져가면.
다 가져가는 거야?
그치. 잘 보고 가져가야지.
응? 이거 자꾸 튀어나와.
너 힘줄이야.
응?
힘줄.
딱딱해?
봐봐. 엄청 잘 뜯겨.
나 이거 엄청 맛있었는데?
주황색 뭐예요?
알아, 한 입.
당근 같은데.
당근? 나 한 번만 먹어볼래.
야, 이제 엄마 거 먹던 걸 뺏어 먹어. <laughs>
굶어 생각이.
이거 어디에서 팔았어? 엄청 맛있길래?
엄청 맛있어?
응.
하경이가 음료수 좋아하잖아. 음료수도 안 먹고 먹어.
이제 먹는다.
다 마신 것 같은데?
다 마셨어? 아, 이미 끝났구나. 이미 끝냈구나, 오늘. 딸 줄 알지?
안녕?
내가 다 까줬어.
해봐, 해봐. 한번 해봐. 그렇지. 할 수 있어. 너는 힘이 세니까.
응.
하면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렇지. 두 손가락으로. 그렇지.
응.
그게 잘 애들
아빠는 이걸 한 손으로 할 수 있어. 자.
그러다가
와.
<laughs> 아, 리액션이.
되게 그렇게
하경아, 너 아직도 앞니빨 없어?
응.
이해봐. 있는데?
응.
있어.
응.
<laughs>
하영이 너 턱에 빵꾸 났나 보네.
대왕면.
빵꾸 났나 보네.
<laughs> 내 턱은? 내 턱은?
너도 야단 났다.
<laughs> 나도?
아니, 왜 다 턱으로 먹는 거야?
<laughs>
아빠도 이제 할아버지 되려나 봐.
흰머리, 흰머리 두 가닥 있어.
흰머리가 나와. 아빠가 할아버지 돼도 뽀뽀해줄 거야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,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.